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회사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회사 이름 금감원의 이제 뭐 문제로 인해서 리스의 이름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사업자명을 변경을 하였고요. 뭐 제이리스, 제이오토플랜 똑같은 회사니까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 캘리그래피 등급이면 굉장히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두 차종 모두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는 건 어쩔 수 없네요. 그랜저는 가장 많이 팔리는 라인업 자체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캘리그래피를 들어가게 되면은 캘리그래피 전용 휠, 전용 뭐 그릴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사실 익스클루시브랑 따져보았었을 때 솔직히 익스클루시브의 디자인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라는 이유입니다. 실질적으로 키로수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이 화이트의 하이브리드로 가시는 게 좋고, 아니야 나 키로수도 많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한 하이브리드보다 저렴하지만 등급은 똑같은 가솔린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캘리그래피랑 익스클루시브의 간단한 차이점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뭐 웰컴 라이트가 있겠죠. 웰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등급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키면은 불이 이렇게 한번 쫙 나와요. 근데 캘리그래피 등급 같은 경우에는 뭐 왔다 갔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복잡하고 아우디처럼 딱 turn signal lamp가 멋있게 가는 게 아니고 조금은 허접하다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welcome LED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가게 되면 브론즈로 나옵니다. 색깔이 좀 달라요. 그리고 브론즈로 나오기 때문에 뭐야, 조금 이상한데? 좀 too much한 느낌이 굉장히 세게 듭니다. 검정색일 경우에는 더 많이 들고요. 화이트인 경우에는 조금 덜 들기는 하나 브론즈의 현대 마크는 그냥 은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too much한 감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캘리그래피보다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옵션을 넣는 걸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이 4,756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옵션이 들어가 있죠. 자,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냐면은 플래티넘과 현대 스마트 센스 2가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 옵션이 많이 안 들어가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 정도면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썬루프 빠져 있고요. 전자식 서스펜션 뭐 요 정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넣을 수 있는 옵션이 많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야, 하나 더 빠졌잖아, 스피커 빠졌잖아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스피커도 뭐 옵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뭐 스피커는 기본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한다라는 표현이 맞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를 많이 하시는 이유가 그냥 단조롭고 그냥 정말 정통 그대로이기 때문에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많이 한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측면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측면 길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이제 그랜저가 준대형급 세단으로 이제 속해 있던 차량이죠. 하지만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대형 세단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 자체는 5m라는 길이가 넘어가기 때문에 전장 길이가 5035mm나 나오기 때문에 와, 굉장히 긴 대형 세단에 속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죠? 그랜저까지는 전륜구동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 차량에는 4륜구동을 넣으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진 않습니다. 10명 중에 뭐 한두 명 정도 4륜구동을 넣으시고 그 외에는 웬만하면은 2륜구동으로 뽑으십니다. 그 이유는 뭐 아직까지 눈빗길에는 전륜구동이 아무래도 후륜구동보다는 훨씬 좋으니까, 연비면에서도 전륜구동이 확실하게 좋다 보니까 4륜구동보다는 그냥 기본 2륜구동을 많이 뽑고 계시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4륜구동을 많이 뽑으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하이브리드 그랜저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연비인데요. 이렇게 크나큰 5035mm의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엄청나게 탁월합니다. 연비 자체가 지금 복합 연비로 따지게 되면은 뭐 18 정도 나오는데 이 18이라는 단위 자체가 진짜 기름 냄새만 맡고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름을 적게 먹고 굉장히 좋은 스펙의 차량임은 분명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캘리그래피 휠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휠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익스클루시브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9인치 휠로 나와 있죠. 게다가 지금 모양을 봤었을 때는 솔직히 제가 봤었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뭐 하이브리드의 휠도 아니고 전기차의 휠도 아니고 그냥 내연기관의 휠인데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제 눈에는 굉장히 이 휠이 이뻐 보입니다. frameless door에 이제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의 이제 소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 frameless door가 그랜저 XG 이후에 처음 나온 건데 그랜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좀 프레임이 있는 게 낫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뭐 그랜저의 옵션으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홀드 버튼 누르고 차를 앞뒤로 이제 좁은 주차 공간에서 넣었다 뺐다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도 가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처음 나왔었을 땐 솔직히 잘 몰랐는데 이제는 보게 되면은 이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주차 공간이 다 넓은 건 아니에요. 근데 차는 발전을 하면 발전을 할수록 계속 차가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옵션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사용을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옵션이 있는데 이거를 잘 안 쓴다라고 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다 쓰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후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후면을 한번 나왔습니다. 자, 이제 5천만 원이 넘어가는 그랜저. 어우, 진짜 비싸긴 비싸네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테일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쫙 나옵니다. 웰컴으로 나오는데 캘리그래피 등급을 보시게 되면은 뭐 똑같습니다. 하지만 뭐 은색의 현대 로고는 똑같고요. 이 밑에가 또 브론즈로 나와 있는데 브론즈 자체가 조금 많이 too much합니다. 그리고 뭐 하단 범퍼나 이런 데를 보시게 되면은 뭐 별반 다를 거 없는 이 하이브리드의 이제 그냥 기본적인 하단 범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야 멋있다 뭐 한다 이 얘기보다는 그냥 그랜저스러운 이제 하단 범퍼를 잘 창조를 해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트렁크 버튼이 뭐 따로 없죠. 따로 없는데 이 현대 로고 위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동 트렁크인데 전동 트렁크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와 있다. 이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기본 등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무래도 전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규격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히든 스테이지 공간 자체는 뭐 섹션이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뭐 엄청나게 크다, 넓다, 고급스럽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봤었을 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 트렁크 엄청 넓다, 이야 트렁크 잘 뽑아냈네 이거지, 야 그랜저 야 히든 스테이지 공간 죽이는데, 사실 이런 사람 없기 때문에 그냥 트렁크 규격으로만 만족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 자 실내 들어가 가지고 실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에 블랙 시트입니다. 컬러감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무난한 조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 한번 보게 되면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깔이 밝은 색깔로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뭐 요 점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이지 액세스 기능 갖고 있기 때문에 문을 열면은 이 의자가 시트가 뒤로 쫙 가집니다. 운전자가 편하게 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아무리 이제 5천만 원짜리 차량이라고 해도 뭐 옵션을 넣어야 되겠지만 뭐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는 뭐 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일반 익스클루시브에는 이렇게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는데, 이 시트를 오히려 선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나파 가죽이 관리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천연 가죽으로만 해도 재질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부드럽고 좋다. 그리고 관리가 쉽기 때문에 오히려 이 차량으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 그랜저 자체가 뭐 굉장히 인기도 많고, 그리고 정말 아, 왜 사 돈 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호불호가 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핸들입니다. 핸들이 너무 투박해요. 솔직히 제가 봐도 조금 많이 투박하다고 느껴지고 있고, 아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왜냐면은 핸들이 아 이거 뭐지, 포터 핸들 같아요. 약간 진짜 좀 투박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 드라이빙 모드를 보게 되면 뭐 여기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에코 모드로 많이 쓰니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맞춰놓고 달리면 될 것 같고, 이 모니터 자체는 일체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장점인 요인으로 밝혀지고 있으나, 그랜저가 성공의 상징이기도 하고 굉장히 좋은 차량은 맞지만 택시기사님들도 굉장히 그랜저를 많이 선호를 하시죠. 차가 좋으니까. 그리고 하단부 보시게 되면 기어봉이 아무래도 column shift 방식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섹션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컵홀더 만질 수 있는 이런 부분, 그리고 이 앞에 같은 경우에도 무선 충전이나 이런 것도 되는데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그랜저, 아니 국산차 자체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있고, 이 팔걸이에 있는 수납함 자체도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넓어요.
너무 넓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아, 진짜 잘 만들긴 했다. 그리고 예전과는 좀 다르게 이제는 ambient light도 이렇게 사뭇 싹 들어가면서 좋은 분위기를 연출을 해내지만, 아무래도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벤츠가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기본적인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왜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혀 있는 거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옵션으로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도 추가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좌석을 많이 뒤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넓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뒷좌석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도 안 되고 열선 시트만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뭐 블라인드 자체도 없지만 이 그랜저가 굉장히 좋은 게 앉았었을 때 이 모습 자체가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게 여기가 이제 얼굴을 가려주죠. 롤스로이스처럼. 그래서 이 차량이 굉장히 이제 의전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랜저 하이브리드 가솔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사실 오늘 하이브리드를 중점적으로 알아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 많습니다. 요즘 야, 그랜저 요즘 실패한 거 아니야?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지금 그랜저 엄청나게 안 팔리고 있어. 재고가 쌓여 있어. 맞습니다. 재고 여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차량이어도 뭐 소렌토, 그랜저 가격이 다릅니다. 어떤 가격이 다르냐? 렌트 가격이 다릅니다. 차값이 달라서가 아니라 렌트나 리스 회사에서 이익을 굉장히 작게만 가져가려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리스사나 렌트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할인을 해주는 게 없지만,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리스 렌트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할인을 해줍니다. 야, 우리 마진 덜 먹고 진짜 싸게 줄게. 그런 차량 중에 요즘 하나입니다. 망한 게 아닙니다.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액 비교를, 금액대 비슷한 소렌토랑 그랜저랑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그랜저가 탁월하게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렌토보다 요즘 그랜저 판매율이 훨씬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리스 렌트 회사에서는요. 정말 저렴합니다. 요즘. 지금 정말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리스 장기 렌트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제이오토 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약속드리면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